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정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우리가 세단이 연비가 잘 나오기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연비가 미쳤어요. 한 달에 내가 주행거리가 한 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하는 것 같다. 그러면은 한 달에 한 번만 주유를 하시면 됩니다. 차량은 연비 괴물, 뒤쪽에 보이시는 폭스바겐의 제타, 제타 오만 킬로미터대로 주행거리 짧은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앞쪽에 라지에이터 서포터만 한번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폭스바겐 제타 이 점 영 티디아이 블루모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폭스바겐 제타라고 하는 모델이 연비가 끝판왕이죠. 이 모델 공인 연비가 십육 점 삼 킬로미터, 제가 기억하기로 십육 점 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모델이고, 당연히 고속 주행 시에는 이십 킬로미터를 넘겨주는 무지막지한 연비를 보여주는 차량이에요. 한번 주유를 하면은 약 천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할 수 있다라고 평가를 받는 바로 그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하이브리드, 웬만한 하이브리드 차량보다도 연비가 잘 나오는 모델입니다. 내가 출퇴근을 하고 주말에 차량을 잠깐 잠깐 사용을 하면서 한 달 주행거리를 약 천 킬로미터를 넘기지 않게 주행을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이 차량 만땅으로 월단이죠. 한 달에 주유를 딱 한 번만 하시면 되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 모델의 특이한 점이 연비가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로 넘어오게 되면은 주행거리 많은 차량들이 대부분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오만 킬로미터대 준신차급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는 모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 연비가 잘 나오는 모델들이 해치백 형식을 많이 띠고 있어요. 하지만 이 제타라고 하는 모델은 일반 세단 형식입니다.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가 전혀 없는 세단 형식의 차량이기 때문에 타고 내리시기에도 편리하고요. 그리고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도 발생하지 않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구백구십, 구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폭스바겐의 이 당시 패밀리 룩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모델이에요. 이 제타라고 하는 모델과 그리고 또 한 가지 유명했던 모델이 파사트라고 하는 모델이 있죠. 폭스바겐 세단 라인 중에서 가장 유명한 두 대의 차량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두 대의 차량이 외관 디자인이 거의 똑같아요. 이 차량 폭이라든가 길이, 이 사이즈에 대한 차이만 조금 뒀을 뿐이고 외관에서는 디자인이 너무 똑같기 때문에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관 디자인만 보고선 이 차가 제타인지 혹은 파사트인지 도저히 구분을 할 수가 없다, 이런 평가를 받았던 디자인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옵션 설명을 드리면은 양쪽으로 할로겐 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주행거리 짧은 모델답게 양쪽 라이트 투명도도 굉장히 좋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 양쪽 라이트 워셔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예요. 은색 바디로 봐주시면 되는데, 본네트 위쪽에 스톤 칩이 뭐 한 두 개 정도 보이긴 하지만 색상 대비로 봤을 때 잘 티는 안 나고요. 붓페인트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진행이 되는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휠 디자인이 어, 순정휠로 보여지는데 폭스바겐 휠치고 굉장히 예쁜 휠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자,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딱히 볼 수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어, 이 차량보다 체급이 하나 더 큰 파사트라고 하는 중형 세단이 있죠. 외관 디자인이 굉장히 비슷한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레터링은 제타라고 보실 수가 있고, 반대편에서 티디아이의 블루모션이라고 레터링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블루모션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경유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이 모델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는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에너지 효율 등급은 일 등급이에요. 연비는 공인연비가 십육 점 삼 킬로미터, 도심에서 십사 점 사, 고속연비에서 십구 점 사 킬로미터라는 연비를 보여줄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폭스바겐의 제타라고 하는 모델이 두 가지 부분에서 좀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에요. 첫 번째는 당연히 연비겠죠. 이 차량이 세단 형식의 차량, 세단 형식의 디자인을 띠고 있는 차량치고 가장 좋은 연비를 보여줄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가 차체 사이즈가 중형급까지 올라가진 않거든요. 운전하시기에 딱 편리한, 딱 편안한, 부담 없는 사이즈로 보시면 되는데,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을 쓰고 있다 보니까 경유 엔진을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차량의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아요. 잘 치고 나갑니다. 고속 주행 시에 안정감 있는 드라이빙과 그리고 연비 주행 두 가지 동시에 누려볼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디자인적으로 호불호가 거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내가 연비 좋은, 하지만 하이브리드 차량보다 저렴한 매물 가격으로 차량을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주행거리 짧게 탄 이 모델로 보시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옵션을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오토 라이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밝기 조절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라이트 조사각은 삼 단 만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앞뒤로 터치하는 블랙박스 보실 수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양 옆으로는 순정 미디어 버튼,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서는 순정 공조기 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은 삼 단씩 올라가는 모델입니다. 차량의 stop and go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양쪽에서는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오만 육천오백칠십삼 킬로미터, 약 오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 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 제타라고 하는 모델이 어 그냥 데일리 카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좀 편리한 모델이거든요. 그리고 웬만한 연비가 좀 잘 나오는 모델이다 이러면은 연비에 딱 적합한 설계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공기가 걸리는 부분을 최대한 최소화하기 위해서 뒤쪽을 해치백 형식으로 만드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아요. 당연히 세단보다는 해치백 형식으로 갔을 때가 연비가 조금 더 올라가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공기가 타고 내려가지가 않고 위쪽에서 그냥 바로 빠져버리기 때문에 뒤쪽에서 이제 와류라 그래가지고 바람이 차를 끌어당기질 않죠. 그래서 연비 좋은 차다 이러면은 대부분 해치백 형식으로 만들어지는데, 이 모델이 어 좀 어떻게 보면 특이한 모델이에요. 세단이 이렇게 연비가 잘 나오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공인 연비가 무려 십육 점 삼 킬로미터고, 고속도로에서 저는 이 차량을 직접 운행해 본 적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운행을 하면은 제가 평균 한 고속도로에서 백에서 백십 킬로미터 정도로 이 차량을 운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연비가 한 이십이에서 이십삼까지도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한 달에 주유 한 번만 하시면 돼요. 지금 기름값 때문에 고민이시거나 혹은 연비 좋은 차량으로 기변을 원하거나 혹은 내가 차량을 새로 구입을 할 예정인데 내가 이거저거 다 따져봤을 때 디자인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실내 공간도 나와야 되고, 그러면서 연비도 나와야 되고 주행거리까지 짧아야 된다. 이 모델이 천만 원 안쪽에서는 가장 좋은 차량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연비 괴물로 불리는 세단이죠. 하이브리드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량 원하고는 있었지만 내가 이 정도 가격이면은 하이브리드보다 연비 좋은 이 차량을 선택해도 되겠다, 이런 분들께서 보시면은 딱 알맞을 모델. 차량은 폭스바겐의 제타라고 하는 세단 형식의 차량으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모델이기 때문에 차량의 사용 빈도가 그리 많지 않은 모델이에요. 외관 컨디션 좋고요. 실내 컨디션까지 훌륭하고 거기에다가 앞으로 유지 관리 면에서도 큰 돈 들어갈 만한 그런 모델이 아니고요. 당연히 블루모션 등급이죠. 그렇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는 경유 엔진을 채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구백구십, 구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